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고등학교 교육과정 기본알기 세 번째 시간입니다. 과목의 위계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목의 위계에 대해서 고등학교 교육과정 편성 운영 지침에 나와 있는 것을 보면요. 과목의 이수 시기와 단위는 학교에서 자율적으로 편성 운영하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즉 이수 시기는 자율적으로 편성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꼭 지켜야 할 사항으로 공통과목은 선택과목 이수 전에 편성 운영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공통과목은 누구나 배워야 하는 과목으로 일반 선택이나 진로 선택 과목 이수 전에 하는 것이 이제 기본적인 거죠. 하지만 이 진로 선택 과목 중에서도 기본 수학이나 기본 영어, 실용국어, 실용수학, 실용영어 이런 과목은 공통과목 이수 전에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또는 공통과목을 대체할 수도 있다는 거죠. 이 기본수학, 기본영어는 적용 시기가 21년 3월 1일부터입니다. 그리고 실용자가 붙는 실용국어, 실용수학, 실용영어는 이미 시행하고 있는 과목들입니다. 이들 과목으로 공통과목을 대체하면은 공통과목은 별도로 이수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공통과목 이전에 이수하면 공통과목은 별도로 이수를 해야 합니다. 진로 선택 과목인 기본수학, 기본영어, 실용국어, 실용수학, 실용영어로 공통과목을 대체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다만 이런 경우는 교과협의회와 교육과정위원회의 검토를 거치고 학교운영위원회의 심의를 거친 다음에 학교 교육계획에 반영하여 운영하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과목들을 공통과목 이전에 이수를 하게 되면 공통과목은 그대로 있으므로 모두와 다시 이수를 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전반적인 과목 위계성을 보면 공통과목을 이수한 후에 선택과목을 이수하는 것이 맞고요. 그 다음 1, 2로 구분되는 과목의 경우에는 1을 이수한 후에 2를 이수하거나 또는 병행도 가능합니다. 다만 학생의 학습 능력이나 선수학습 정도에 따라 1을 이수하지 않고 2를 이수하는 것이 가능하기도 합니다. 선택 과목 중에 위계성을 갖는 과목의 경우에는 계열적 학습이 가능하도록 편성하여야겠습니다. 과목의 위계성이 가장 두드러진 과목이 수학 과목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수학은 공통과목으로서 모든 학생이 이수해야 하는 과목입니다. 그리고 수학 1과 2를 모두 편성할 경우에는 1을 이수한 후에 2를 이수해야겠고 이 1, 2 병행하여 이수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경제수학은 수학 1을 전제로 하는 과목이죠. 그리고 미적분은 수학 1과 2를 배운 후에 이수하는 것이 맞겠습니다. 다만 학교 실정이나 학생의 요구나 과목의 성격에 따라서 탄력적으로 운영도 가능합니다만 이 위계 역행은 공교육 정상화법에 위배됨으로 지양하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그 다음 실용수학입니다. 이 실용수학이나 기본수학은 수학이라는 공통과목을 대체할 수도 있고 이전에 이수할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수학과제탐구는 특성상 위계성은 없지만 이 선택 과목은 공통과목 이수 후에 편성한다는 총론 원칙에 따라서 수학 이후에 편성하여 이수하는 것이 맞겠습니다. 그 다음 전문교과 1의 고급수학 1, 2는 심화수학 1, 2 또는 이들 과목에 포함된 내용을 다루는 보통교과를 이수한 학생이 더욱 심화된 내용을 학습할 수 있는 전문교과이므로 특목고 등에서 수학을 이수한 후에 심화수학 1, 2, 고급수학 1, 2 순서로 편성하여 이수할 수 있도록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를 다시 살펴보면 붉은색 수학은 공통과목이고요. 이 파란색 수학 1, 수학 2, 확률과 통계, 미적분은 일반 선택 과목이고 초록색 기하, 경제, 수학, 실용수학, 수학과제 탐구는 진로 선택 과목입니다. 이 수학 1, 수학 2, 확률과 통계, 기하 이 과목들은 공통과목인 수학을 먼저 배운 후에 배워야 하는 과목입니다. 그리고 수학 1 다음에 경제수학을 이수하고 수학 1과 2 다음에 미적분을 이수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이 실용수학은 수학 과목을 대신할 수도 있고 또한 수학인 공통과목 이전에 이수할 수도 있습니다. 수학 과제 탐구는 어떤 위계는 특별히 없지만 선택 과목이기 때문에 공통 과목인 수학을 이수한 후에 이수하는 것이 맞겠습니다. 다음은 과학 과목의 위계성을 살펴보겠습니다. 통합과학과 과학탐구실험은 모든 학생들이 이수해야 할 공통 과목입니다. 그리고 과학 1과 2를 모두 편성할 때에는 과학 1을 이수한 후에 2를 이수하거나 수학과 마찬가지로 학교의 실정이나 학생의 요구에 따라서 병행하여 이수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2를 먼저 이수하는 것은 위계에 역행되는 일이므로 바람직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과학사와 생활과 과학, 융합과학은 학생들의 희망에 따라 모든 학생들이 이수 가능합니다. 하지만 융합과학은 학생들의 융합적인 사고를 함양하기 위한 과목이므로 과학 1과 2를 이수한 후에 이수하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또한 전문교과 1의 과목은 보통교과를 이수한 후에 이수하는 것이 옳겠으며 고급과학이나 과학실험 과목은 계열적으로 연계하여 이수하여야겠습니다. 다음은 과목의 위계성 영어교과입니다. 영어교과는 보통교과와 전문교과로 나누어 볼 수 있겠고요. 영어의 그 four skills, 즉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 어느 기능을 길러줄 것인가에 따른 세 가지 영역으로 나누어서 볼 수 있겠습니다. 먼저 이 네 기능의 고른 발달을 위한 교과목으로서 공통 과목인 영어를 제일 먼저 배우고, 그 다음에 영어 1, 실용영어, 그 다음 영어권 문화, 그 다음에 영어 2, 진로영어 이런 순서로 배울 수가 있겠습니다. 이 실용영어의 경우는 이 공통인 영어를 대체하거나 이보다 먼저 편성하여 이수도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 듣기 말하기 위주의 과목인 영어 회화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읽기 쓰기 기능 위주의 교과인 영어 독해와 작문을 배우고 그 다음 영미 문학 읽기를 배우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전문교과입니다. 기본적으로 전문교과는 1을 배운 다음에 2 과목을 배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기능의 그 고른 발달을 위한 교과목으로 심화영어 1, 2, 그 다음에 듣기 및 말하기 기능 위주 교과목에 심화영어 회화 1, 2, 읽기 및 쓰기 기능 위주 교과목으로 심화영어 독해 1, 2, 그 다음에 심화영어 작문 1, 2 이런 순서로 편성해서 이수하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대부분 영어의 경우는 사실 어휘수라든가 어휘의 난이도에 따라서 위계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2보다는 1을 먼저 하는 것이 기본이겠죠. 하지만 외국에서 오래 살다가 온 학생이 있다거나 이런 경우는 이런 굳이 위계를 지키지 않고도 어려운 과목을 먼저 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위계를 지켜서 그 공교육 정상화법에 위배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은 국어교과의 과목 위계성입니다. 국어는 일반 선택과 진로 선택 간에 명확한 위계가 설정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심화 국어의 경우는 3학년 과정에 편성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왜냐하면 수준 높은 국어 능력을 통해서 학문 활동을 하는 데 필요한 전문성과 문제 해결 능력 함양에 적합한 과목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실용 국어의 경우는 공통 과목 이전에 학습할 수도 있고 대체하여 학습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고전 읽기의 경우는 별도의 교과서가 없는 과목으로 성취 기준을 토대로 2학년 또는 3학년에서 개설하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체육교과의 위계성입니다. 이 체육과 운동과 건강, 스포츠생활 간에는 실제 위계가 설정되어 있진 않지만 가급적 체육 과목을 학습한 후에 운동과 건강, 스포츠생활 과목 학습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또 체육탐구는 체육계열 학과를 선택하거나 체육 관련 분야로 진출하고자 하는 학생들의 기본적인 소양을 함양하는 데 적합한 과목입니다. 이상으로 교육과정 기본 알기 세 번째 시간 과목의 위계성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우리 선생님들이 이런 과목의 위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익혀서 교육과정 편제표를 짤 때 그 위계에 맞게 편성할 수 있으면 좋겠고, 또 우리 학생들의 과목 선택 상담을 할 때 그 위계에 맞는 상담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